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활기차고 든든한 내일을 함께 준비하는 건강 일흔입니다. 어르신들의 가장 큰 걱정거리 세 가지, 바로 일자리, 소득, 그리고 건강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놀랍게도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 세 가지 걱정을 한 번에 덜어드릴 역대급 국가지원 정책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이천이십육 년에 어르신들께서 놓치지 말아야 할 핵심 혜택 네 가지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일자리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제 일하기는 틀렸어 라고 생각하셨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 생각을 바꾸셔야겠습니다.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백십오만 이천 개의 어르신 일자리가 새롭게 문을 엽니다. 이는 역대 최대 규모로 우리나라 전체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은 국가가 지원하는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숫자가 늘어난 것을 넘어 일자리의 내용과 수당 또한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어르신 일자리는 월 이십구만 원 수준의 공익형 일자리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물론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보람 있는 일이지만 생활비의 보탬이 되기엔 아쉬움이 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가 대폭 확대됩니다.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아이들을 돌보거나 거동이 불편한 다른 어르신들을 돕는 등 어르신들의 경험과 연륜이 더욱 빛을 발하는 일들입니다. 근무 시간은 조금 더 길지만 월 최대 칠십만 원대의 높은 수당을 받을 수 있어 실질적인 소득 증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어르신들이 평생 쌓아온 전문 경력을 활용할 수 있는 이색 고단가 일자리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건설업에 종사하셨던 분이라면 시니어 건물 안전점검단으로, 여행을 좋아하고 지식이 풍부하시다면 환경까지 생각하는 이에스지 여행 도센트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일거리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르신들의 지혜와 경험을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연말연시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노인인력개발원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나에게 맞는 일자리가 무엇이 있을지 미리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는 소득에 관한 희소식입니다. 일을 하고 싶어도 건강이 허락하지 않는 분들께는 매달 들어오는 기초연금만큼 든든한 것이 없죠. 이천이십육 년 이 기초연금이 더 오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월 최대 지급액을 삼십사만 구천삼백육십 원으로 인상할 예정입니다. 한 해 동안 오르는 물가를 반영한 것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변화는 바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소득이나 재산 기준에 아슬아슬하게 맞지 않아 혜택을 받지 못했던 분들이 계셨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사십삼만 명이 새롭게 대상에 포함되어 총 칠백칠십구만 명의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을 받게 됩니다.
혹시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셨다면 내년에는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에 태어나 이천이십육 년에 만 육십오 세가 되시는 분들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잊지 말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으면 그 금액만큼 생계급여가 깎여서 실질적인 소득 증가는 체감하기 어려웠던 저소득층 어르신들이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기초연금을 받아도 생계급여가 깎이지 않도록 제도가 개선됩니다. 즉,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모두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는 정부가 저소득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월 사십만 원 지급을 목표로 나아가는 과정에 매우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생활이 팍팍하게 느껴지셨던 어르신들께 정말 큰 힘이 될 소식입니다. 세 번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젊었을 땐 거뜬했던 병원 가는 길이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아파오면 천리길처럼 멀게 느껴지곤 합니다. 이런 어르신들의 고충을 덜어드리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찾아가는 재택의료 서비스가 대폭 확대됩니다. 말 그대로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한 팀이 되어 어르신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가 이전에도 있었지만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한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국의 재택의료센터가 이백오십 개소까지 늘어납니다. 이제 더 많은 지역의 어르신들이 집에서 편안하게 진료와 간호, 그리고 돌봄 상담까지 한 번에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왕진의 개념을 넘어 어르신의 건강 상태와 생활 환경에 맞는 맞춤형 건강관리를 해드리는 우리 집 주치의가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병원에 가기 위해 자녀에게 부탁하며 미안해하지 않아도 되고 궂은 날씨에 힘들게 외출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의료진에게 평소 궁금했던 건강 문제도 편하게 물어볼 수 있고 드시는 약은 제대로 관리되고 있는지 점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 본인의 불편함이 줄어드는 것은 물론 가족들의 돌봄 부담까지 크게 덜어주는 정말 고마운 제도입니다. 내가 사는 곳 근처 재택의료센터는 어디인지 보건소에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소식은 아마 오늘 전해드릴 내용 중 가장 많은 가정이 기다렸을 소식일 겁니다. 바로 요양병원 간병비 문제입니다. 집에서 모시기 힘든 중증 환자나 치매 어르신을 요양병원에 모셨을 때 한 달에 수백만 원에 달하는 간병비는 온 가족의 허리를 휘게 만드는 가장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이 간병비에 드디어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된다는 말이 어렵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가 감기 몸살로 동네 의원에 갔을 때 진료비의 일부만 내는 것과 같아지는 겁니다. 지금까지 백 퍼센트 본인이 부담해야 했던 간병비의 약 칠십 퍼센트를 국가가 지원해주고 우리는 약 삼십 퍼센트만 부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삼백만 원이 들었다면 이제 구십만 원 정도만 내면 되는 그야말로 파격적인 변화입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돈만 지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요양병원이 직접 간병인을 고용하고 교육하며 관리하게 됩니다. 즉, 간병 서비스의 질이 국가의 관리 아래 표준화되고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모든 환자에게 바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의료적인 돌봄이 시급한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시작하여 단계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간병 파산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힘들었던 가정에 이천이십육 년은 새로운 희망의 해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정보가 쏟아졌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백십오만 개로 늘어나는 양질의 어르신 일자리. 둘째, 더 많은 분께 더 많이 드리는 든든한 기초연금. 셋째, 의사가 집으로 찾아오는 편안한 재택의료 서비스. 넷째, 간병비 부담을 삼분의 일로 줄여주는 요양병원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 이 모든 것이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기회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만히 기다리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아 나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내가 사는 지역의 행정복지센터, 노인복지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와 친해지십시오. 궁금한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화로 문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처럼 아는 만큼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바로 건강입니다. 어떤 좋은 제도가 있어도 건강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꾸준히 걷고 싱겁게 드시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할 건강한 몸과 마음을 지금부터 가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 어르신들에게 분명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정보가 어르신들의 희망찬 내일을 계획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친구나 가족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